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골프 좋아하시죠? 저도 오늘 지인들과 포천에 있는 골프장에 방문했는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야외 골프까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는 이유는 골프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골프보험은 홀인원이 있고요, 알바트로스가 있고 골프용품 손해가 있습니다. 그 중에 더 붙이자면 골프 중 배상 책임이라는 게 있는데, 골프 중 배상 책임은 여러분들 기존에 손해보험 가입하신 거 중에 그냥 일반 배상 책임이 있으시면 따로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홀인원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시겠지만 파3에서 한 번에 넣는 거 홀인원이라고 얘기하고요. 알바트로스 같은 경우에는 파5에서 두 번째 세컨 샷에서 홀컵으로 들어가는 걸 알바트로스라고 얘기합니다. 일반적인 홀인원 골프보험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장금액 자체가 보통 한 300만 원 정도인데요. 요새는 500만 원짜리도 있고요, 1000만 원짜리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내로 들어가서 제가 회사별로 골프보험이 어떤 보장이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골프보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홀인원을 하면 1000만 원을 주는 골프보험이 있다는데, 기존에 골프보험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지금 골프보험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골프보험은 종류가 상당히 여러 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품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가입을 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어떻게 보상이 되는지 일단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 7월 달에 라운딩 도중에 홀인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축하 라운딩 비용하고 만찬 비용으로 500만 원 정도를 지출하셨습니다. 보험금 지급은 어떻게 될까요? 자, 1번 증정용 기념품 구입 비용, 그 다음에 2번 축하 만찬 비용, 3번 축하 라운딩 비용. 이 안에는 그린피나 캐디피 정도도 다 들어갑니다. 이거를 1번, 2번, 3번 이렇게 나눠드린 이유가 뭐냐면, 골프보험에 가입하셨는데 홀인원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보험금 청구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보험금 청구 기간에 대해서 설명을 못 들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자, 1번하고 2번은 한 달 이내에 보험금을 청구하셔야 되고, 자, 3번 같은 경우에는 3개월 이내에 보험금을 청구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라운딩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한 달 이내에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기간을 둔 거고요. 요 점을 잘 유의하셔서 기존에 보험이 있으신 분들도 청구하실 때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홀인원의 조건이 있습니다. 홀인원이나 알바트로스의 조건, 그건 뭐냐면 국내 소재지, 자, 해외는 안 됩니다.
해외는 골프보험이 적용이 안 됩니다. 국내 소재지 18홀 정규홀 기준으로 보상이 되고요. 자, 깔때기 홀 제외라고 써 있습니다. 깔때기 홀이 뭐냐면 일반 그린은 이렇게 평평하고 기울기가 조금 있지만 깔때기 홀은 이렇게 깔때기처럼 이렇게 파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홀을 이렇게 꽂아놔서 아무래도 홀인원의 확률이 훨씬 더 높죠. 그러니까 이벤트 홀로 이렇게 깔때기 홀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런 홀 같은 경우에는 홀인원에서 제외입니다. 그 다음에 최초 1회 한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모든 골프 보험은 최초 1회 한입니다. 한번 홀인원이나 알바트로스를 하셨으면 그 다음에 보상이 안 됩니다. 그 다음이 골프 용품 손해라는 겁니다. 이 특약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지만 아무래도 골프채가 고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골프보험이 있지만 골프용품 손해는 넣어놨습니다. 자, 골프용품 손해는 골프채, 골프 가방, 증권의 명시라고 써있죠. 여러분들이 골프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내가 골프채를 어떤 거를 쓰시는지, 드라이버, 우드류, 유틸리티도 마찬가지고 아이언, 그 다음에 퍼터, 이거를 다 언제 구입을 하셨는지, 얼마의 비용으로 사셨는지를 다 보험 설계사를 통해서 명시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골프 가방, 캐디백이 어느 회사의 메이커에 언제 구입하셨고 얼마짜리인지 증권에 다 명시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골프 용품에 생긴 화재, 도난, 파손 손해, 실손 보상이라고 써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자, 파손은 골프채의 한함이라고 써 있죠. 저도 마찬가지로 제 고객분들이 골프보험에 저한테 가입하시고 골프용품 파손 손해를 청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사진을 항상 파손된 걸 사진 항상 찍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캘러웨이 상품이다. 그럼 캘러웨이에 그 채를 보내셔서 얼마의 수리 비용이 들었는지 영수증을 첨부하셔서 보험금 청구를 하시면 실질적으로 들어간 비용에 대해서 실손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화재나 도난, 자, 화재는 뭐 불이 난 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다 증빙이 되는 거지만 도난은 그러면 증빙을 어떻게 할까요? 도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모든 보험사의 약관을 다 보지 않았지만 보통 골프채를 통째로 잊어버린 경우 같은 경우에는 경찰에 신고가 되어야 합니다. 경찰에 신고가 되어 있는 증빙 자료를 가지고 보험사에 청구를 하시면 내가 처음에 보험 가입했을 때 명시된 가입 시기와 금액에 따라서 한도에 따라서 실손으로 보상이 가능합니다. 자, 골프채 파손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피보험자는 연습 스윙을 하다가 2002년 3월 달에 핑사 드라이버를 헤드가 파손하는 손해가 발생했습니다. 헤드 교체 비용이 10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자, 사진 첨부, 영수증 첨부. 마찬가지로 이렇게 청구를 하셔서 보상을 받으시면 되고요.
1,000만 원 주는 골프보험이 바로 이 회사 상품입니다. 보시면 골프보험은 보통 구자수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한 개를 가입하느냐 두 개를 가입하느냐에 따라서 보상이 다릅니다. 보통 일반적인 골프보험은 하나만 가입을 합니다. 하나만 가입을 하시면 홀인원은 보통 300만 원, 알바트로스는 200만 원 보상을 해주는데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증권 1, 증권 2 이렇게 써 있죠. 여기 보시면 홀인원 비용 첫 번째 300만 원, 두 번째 300만 원, 그 다음에 증권 2에는 마찬가지로 200만 원, 200만 원인 거죠. 그러면 처음에 홀인원을 하시면 두 개를 가입하셨으니까 500만 원이 나옵니다. 보통의 골프보험은 요거 하나뿐이 없습니다. 두 가지를 가입할 수 있는 회사가 있기는 한데, 그러면 이 홀인원을 더 이상 한다 하더라도 보상을 받을 수 없죠. 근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홀인원 비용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홀인원을 두 번을 하시면 500만 원, 500만 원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 보험이고요. 제 주변에 저도 라운딩을 하다가 홀인원을 하는 거를 제가 딱 두 번 본 적이 있는데요. 홀인원을 하셨는데 보험이 없다. 그러면 거의 한 300만 원 가까이는 자기 돈으로 지출을 해야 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두 개를 가입하시지 않아도 상관은 없는데요. 하나 정도만 가입을 하셔도 홀인원 300만 원, 두 번째 홀인원 300만 원, 그 다음에 알바트로스 300만 원, 그 다음에 골프용품 손해 300만 원 한도로 보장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게 보통 일반적인 골프 보험의 특약의 내용인 겁니다. 이 회사 상품은 두 번을 주지만 한 번을 주는 골프보험, 예를 들어서 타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도가 홀인원 300, 알바트로스 200만 원, 아니면 하나를 더 가입할 수 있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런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 이 회사처럼 1000만 원이 아니고 250만 원, 250만 원 해서 최대 500만 원까지 보장을 해주는 그런 회사 상품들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보험료 수준인데요. 요거 두 개를 다 가입했을 때 여기 보시면 뭐 민식이법 때문에 운전자 보험도 많이 가입하시는데 요거는 선택이니까 요거 빼고 요거 두 개만 이렇게 가입을 하셨을 때는 보통 연령대별로 다른데 40대 기준으로 했을 때 4만 원 정도 이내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골프 보험은 뭐 이렇게 평생 가져가는 보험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 10년짜리 정도를 가장 많이 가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골프를 치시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사고가 제일 많이 나는 게 뭐냐면 티샷을 하실 때, 티샷을 하셨는데 오비가 나거나 그러면 다른 홀에 있는 계시는 분이 대기를 하시다가 맞아가지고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통 가입을 하시는 손해보험사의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나 그냥 일반 일상생활 배상 책임, 여기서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프보험을 가입하실 때 골프 배상 책임이라는 특약이 있기는 하지만 이 특약이 여러분들 기존 보험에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가입을 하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골프보험이 되게 쉬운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일반적인 보험 설계사 분들도 이 골프보험을 취급을 해보지 않으셨거나 골프를 치지 않으시는 분들은 보장의 내용 자체를 자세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상도 잘 알지 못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골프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쓸 수 있는 특약, 보상이 되지 않는 특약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자세히 아시려면 실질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경험이 많으신 분을 통해서 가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전화로 와서 다이렉트 보험으로 골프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는 한데 제가 알기로는 비용 차이가 크게 나지 않고요. 실질적으로 그런 사고가 났을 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담당 설계사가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보험을 쓰실 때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프 보험이 별거 아닌 것 같더라도 전문적인 보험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을 하셔야 나중에 보상을 받으실 때 조금 유리하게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